아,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뵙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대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런 본문을 읽으면 우리가 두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헌금을 많이 하라는 건가? 아니면 하나님이 왜 힘대로 이렇게 많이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실 부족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풍족하신 분이시죠. 다 하나님 거니까. 그런데 왜 우리에게 힘써서 드리라 이렇게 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모든 것들에는 항상 두 가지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것이고 내가 하나님 덕분에 삽니다. 그래서 나는 이 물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삽니다. 그래서 힘써 드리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 하는 그런 하나님의 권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모든 것들 안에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두 고백을 함께 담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수감사절 때 우리의 것을 드리기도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들에게 또 하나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무슨 질문을 해야 되냐면 이 열매를 맺는 이 계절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이 모든 것들을 주셨는데 과연 나는 이 시간들 속에서 무엇을 하며 살았는가? 무슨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는가? 우리는 이 열매를 맺는 추수감사주일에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까 오늘의 본문은 뭘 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뭘 하지 말라고 그래요? 염려하지 마라. 오늘 본문 육 장에는 이 염려하지 말라는 말이 다섯 번이 넘게 나옵니다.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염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염려라는 것은 마음이 나눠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이것저것으로 막 나눠지니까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뭘 해야 될지를 모르고 뭘 집중해야 될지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우리가 바른 길을 가야 되는데 염려를 하게 되어지면 길이 많아져가지고 막 혼란스러워가지고 마음이 나눠져가지고 어디로 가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모르고 헤매는 인생이 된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이 먹을 것 가지고 걱정하지 마라. 왜냐하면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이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런 먹을 거, 뭐 입을 거 이런 것들 걱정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감사는 무엇입니까? 뭐가 여러분은 제일 감사하십니까? 우리에게 준 자녀들, 또 내게 있는 건강들, 또 내게 있는 은사들, 뭐 재물들 이런 것도 다 감사하죠. 그렇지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하고 제일 근본적이고 가장 큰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라는 확신만 있다면 우리는 염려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는. 여러분, 부모의 어떤 무조건적인 이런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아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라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야 그러는 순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데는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조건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 데는 아무런 조건이 없다. 내가 어떤 짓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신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자녀인 나를 그냥 그냥 있는 그대로 지금 여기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나에게 제일 좋은 것을 늘 주신다. 그것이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시다 라는 고백을 하는 우리의 삶의 이 실제다. 그게 우리의 고백이다. 그게 우리의 믿음이다. 여러분, 우리가 왜 염려합니까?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늘의 아버지가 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근데 실제 우리의 염려와 근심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어디에 있는가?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입을 것과 먹을 것을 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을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가지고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지. 빈손으로 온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다 주셨지 않습니까? 빈손으로 온 이 땅에 빈손으로 온 우리에게 지금까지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시고 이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려는데 우리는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더 가지려고 그러고 더 높아지려 하고 더 편안해지려 하고 더 화려해지려 하고, 우리의 원인, 염려하고 근심하는 정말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먹고 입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 필요를 주시는데도 우리는 어쩌든지 더 뭐가 필요하다고, 더 가져야 한다고, 더 화려해야 된다, 더 편안해져야 된다고. 내 염려에 더해서 자식의 걱정하고 손주 걱정하고 이러면서 그냥 늘 염려하는 인생을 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누리지를 못하고 늘 걱정하면서 그냥 방황하는 인생, 무엇이 좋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도 구분하지 못하고 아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고 있다. 그러면서 늘 내일을 염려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잘못 이해하면 내일은 일은 내일 걱정해라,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니죠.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내일, 내일이라는 것이 주제가 주어가 되어 있죠. 내일이 염려한다. 여러분, 내일은 내 날이 아닙니다. 내일은 내 날이 아니죠. 오늘 저녁에, 오늘 밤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게 우리 인생이죠. 그죠? 내일은 누구의 손이냐, 손에 있느냐? 내일은 누구의 날이냐? 하나님 손에 있는 날이죠. 내일은 그래서 내일이 하나님 손에 맡기고 지금, 지금 여기서 뭘 하라고 얘기하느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 하나님의 의, 아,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것들을 이해할 때 대부분은 우리는 이 율법적인 개념으로, 뭔가 꼭 해야 되는 개념으로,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것으로, 법적인 것으로 오해를 할 때가 대단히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의, 하나님 나라를 산다는 것은 억지로 율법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리를 가자는 사람에게 십리를 가주는 것입니다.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속옷까지 다 주는 자입니다. 오른편을 때리거든 왼편을 돌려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의를 이루는 삶인데 이걸 우리가 해야 되는, 억지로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하는 척을 해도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고통을 억지로 강압적으로 그렇게 참 어쩔 수 없이 사는 그런 고통의 것들을 시키실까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힘든 인생을 살라고 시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다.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근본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근본. 하나님 나라의 의라는 것은 참 어려운 것이지만 근본이 바뀌어야 되는지, 어떻게 근본이 바뀌는 것이냐? 주변 사람들에게 화가 납니다. 율법은 미워하지 않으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의는 간절히 도우려는 마음입니다.
누가 나에게 신상에 해를 미쳤습니다. 율법은 나에게 한 것만큼 세상은 배상을 받으면 됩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의는 가해자를 돕는 것입니다. 율법은 원수가 있으면 원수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니, 어떤 이런 삶을 삽니까? 먼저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이며 하나님의 의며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라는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마음이 가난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 죄에 대해서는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자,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온유할 수 있는 자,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같이 공감해 줄 수 있는 자, 분쟁이나 다툼에 하늘로 만들어가는 자, 비록 내가 손해를 봐도 바른 것을 선택하고 사랑으로 기꺼이 손해를 감당하는 자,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의이며 하나님 나라의 복이다. 가장 가치 있는 하나님의 삶이다. 우리의 근본적 생각의 바탕이 달라져야 합니다. 무엇이 참다운 인생에 가치 있는 것인가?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의가 무엇이라는 것에 대한 근본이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는 길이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이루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 삶은 나를 초월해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이 이 길을 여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지 못하면, 이 길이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복된 인생이며 영생의 길이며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살면서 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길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그 영원로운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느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의 삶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는 예수를 바라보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예수를 바라보며 우리가 그분이 살아갔던 그 걸음들을 따라 걸어가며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됐다는 확신 가운데 그 길이 하나님께로 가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해주시는 그 길이다 하는 확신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예수를 믿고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사는 신앙인의 길입니다. 예수의 길, 그분과 같은 마음, 그분과 같은 사랑, 그분과 같이 용서하고 그분과 같이 섬기고 희생하고 평화를 이루며 사는 삶, 그게 예수를 믿는 삶, 하나님 나라의 의를 이루는 삶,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할 수 없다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것을 믿는다면 이 말씀도 믿으셔야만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우리 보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복된 삶, 평화를 이루는 삶, 진정 주변이 아름다운 삶. 그러기에 우리에게 이 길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키에르케고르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지옥에 가는 것이 더 쉽다고 말한다. 그러나 그 길은 절대 쉽지 않다. 아주 험악한 길이다. 우리가 살면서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짓고 악하게 사는 인생이 과연 행복한가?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그것이 얼마나 괴로운지를 우리는 압니다. 누구를 미워하면서 용서하지 못하고 사는 인생이 얼마나 참 불쌍하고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인지 우리는 알죠. 사랑하며 사는 것이, 용서하며 사는 것이, 내 것을 기꺼이 나누며 사는 삶이 훨씬 더 쉽고 행복하고 복된 길임을 우리가 삶을 살면서 삶을 살면 살수록 더 확신하고 확고하게 되는 것이지. 우리가 일 년을 보내면서 무엇을 심었고 무엇을 거뒀는지 돌아봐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예수와 함께 지금 오늘을 보내며 예수와 같은 존재로 새로워져가는 나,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많은 애씀들을 했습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도를 드렸습니다. 찬양을 했고 봉사를 했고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그 속에 내용이 있으셔야만 합니다. 내용. 예배를 드렸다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들을 맛보셔야만 합니다. 기도하셨다면 그 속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있었어야 합니다. 찬양을 하셨다면 그 속에 우리의 고백이 담겨져 있어야만 합니다. 봉사를 하셨다면 그곳에 하나님께 하듯 해야만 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터에서 열심히 일했다면 그곳에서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의 자리임을 알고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성실하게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셔야만 했습니다. 자녀를 양육하셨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여기고 감사하며 말씀으로 양육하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들을 이 하나님과 함께 보냈다면 우리는 이 흐르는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사람으로 새로워져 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없이 시간들을 보내셨다면 우리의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아무런 열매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나름대로 힘을 썼는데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애를 써봤는데 잘 안 됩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썼다면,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힘썼다면, 주님을 모시고 살려고 애를 썼다면, 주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일터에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열심히 사셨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칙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심는 대로 거두십니다. 우리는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바른 선택, 하나님 원하시는 선택을 해야 되고 그것들을 행동해야지만이 우리 삶이 새로워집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시간들을 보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열매를 거두십니다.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애씀과 노력과 힘씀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 열매를 반드시 거두어 주십니다. 여러분, 결실의 계절이지요. 이 결실의 계절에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하나 더 있다면 생명이 결국 이긴다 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이긴다. 사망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이긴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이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며 끝없이 보이지 않는 씨앗들을 뿌리며 이것이 곧 죽어갈 것 같지만 그것을 뿌려가는 이유는 결국은 생명이 이긴다. 여러분, 봄에 뿌린 씨앗들이 그 벌판에서 그냥 죽어져 가고 다 없어져 가는 것 같지만 가을이 되면 그 자리에 씨앗들이 생겨서 새로운 풍성한 생명들이 수백 배, 수십 배 곡식을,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의 씨앗들을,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추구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보내는 것만큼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에 죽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거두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기다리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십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 승리에 동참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모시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날마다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